자, 네. 그 다음에는 뭐가 있냐면 아인이라고 있어요. 아인. 아인은 영어로 눈이 뭐죠?
아이.
아이죠.
네.
여기 아인이 뜻이 뭐냐면 눈이에요.
눈.
좀 발음 비슷하죠?
네.
아인, 아이. 이게 아인이 눈이에요, 눈. 우리가 눈이 어, 밝아야 되겠죠.
네.
눈이 밝아야 어, 볼 걸 보이죠. 엘리사는 우리와 함께한 자들이 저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다 그랬잖아요. 근데 게하시 엘리사의 종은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그러니까 영적인 눈을 뜰 때, 뜰 때 모든 걸 이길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히브리어, 헬라어, 아람어를 배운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우리 이때 우리에게 큰 은혜를 주셔가지고 영적인 눈을 뜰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거예요. 그 기회를 우리가 갖고 있다는 게 행복인 거고 복인 거고 이 복을 붙잡고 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뭐 물론 뭐 기도하면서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이성을 쓰기를 원하셔요. 바울을 하나님 들어 쓰셨잖아요. 바울이 가말리엘 학파에서 이미 공부가 다 돼 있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성령만 탁 불어넣어주면 그냥 바로 쓰임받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쓰임받을 때, 아, 뭐 공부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막 무조건 막 기도만, 물론 기도만 해서 되는 사람도 있지만 이제 우리가 준비를 했을 때 거기에 하나님의 영이 임하셔서 함께 해주면 시너지 효과가 나서 훨씬 더 자기가 지치지 않고 끝까지 할 수 있는 그런 것을 지금 준비하는 단계가 이 히브리 헬라어 언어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다른 것보다도 더 우선으로 준비하는 과정이 중요하다는 거죠. 눈, 눈을 뜨기 위해서. 지금 왜 히브리어를 배우러 가냐? 예, 영적 눈을 뜨려고요. 이러면 정답이 되는 거예요. 눈을 뜨기 위해서.
나의 남편께서 거기는 이단이야 아니야 그거부터 <laughs> 물어봐.
어, 그렇죠. 그러니까 오늘 주보를 가서 보여주세요. 이단이 아니고 여기는 어, 대한예수 장로회 대신 측이다.
그래서 여기 밴드 신문에 난 거 그거 마을에서 이렇게 활동하는 활동가시하고 이렇게 보여줬거든요.
네. 음. 네.
이게 그런 게 있더라고.
네네. 그러니까 있으니까 그거 그 주보를 갖다 보여주세요. 주보. 그리고 네. 그래서 그런 게 중요해요. 아무튼 요새는 막 아무데나 막 가면 안 되니까 잘 분별해서 가야 되니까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런 어떤 그 얘기를 하는 게 나쁜 것만 아니에요. 잘 분, 하도 요새는 신천지도 장로교 간판 붙여요.
기가 막혀.
그리고 처음에는 똑같이 해요. 막 일부러 더 잘해요.
응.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이만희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이만희 추수꾼이 그러잖아요. 교회에 들어가서 잘하잖아요. 좀 막. 뭐 간도 다 빼주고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휙 돌아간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잘 구별을 하셔야죠. 자, 그 다음에 폐가 있어요. 폐.
폐.
폐는 요렇게 생겨가지고 안에 혀가 있는 것처럼 보여요. 이렇게.
페. 페는 뜻이 뭐죠? 입이죠, 입.
입.
그러니까 우리 입, 입에 지금 입에 혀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입 안에 이렇게. 페. 뜻이 페예요, 페. 그 다음에 차대라고 있는데 차대는 여기서 이렇게 써요. 글씨를 이렇게. 차대. 짜대, 차대 같은 거예요. 이것은 뭐냐면 바늘 낚시. 낚시 바늘 있죠?
네.
이렇게 다 해서 어, 다 밝힐 수 있고 다 끄집어내는 거죠. 이거는 이제 뭐냐면 전도를 얘기해요. 전도를. 딱 진짜 필요한 사람을 끄집어내 올리는 거죠. 전도. 차대. 자, 그 다음에 뭐가 있습니까? 코프가 있죠. 코프. 코프는 뭐예요? 바늘귀.
바늘귀.
바늘귀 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네.
여기 낙타가 바늘귀 들어가는 게 쉬워요? 부자가 천국 가는 게 쉬워요?
낙타가.
낙타가, 그죠? 그러니까 그만큼 부자가 천국 가기가 어렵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요거 보면서 그 코프인데, 코프인데 이 바늘귀를 생각하시면 돼요. 야, 정말 우리가 그 많은 사람이 가지 않는구나. 어? 좁구나. 항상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죠. 부자 청년은 어, 네 가진 거 다 팔고 이웃을 주고 그러면 날 따르라 그러니까 이 생각해보니까 안 되겠잖아요. 그러니까 내빼는 거예요. 괜히 여기다가 돈 다 털리게 생겼거든. 그러니까 이 물질을 생각하면 도저히 따라갈 수 없잖아요. 근데 주님과의 그 말이 막 와서 닿지 않으니까 도망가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 레시가 있어요. 레시가. 레시는 뭐냐면요, 요렇게 생겼어요. 레시가. 요 레시를 잘 보면 사람 여기 있잖아요. 사람 이렇게 머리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네.
뒤에 머리?
옆에.
예, 네, 이렇게 뒤통수 같이 생겼죠?
네.
그래서 이게 레시가 머리예요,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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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어, 그 신이라고 있는데 요게 이제 두 개의 다 글자가 하나의 글자예요, 사실은. 그래서 요렇게 쓰고 요렇게 쓰는데 여기 왼쪽에 점이 있을 수가 있고 오른쪽에 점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저기도 나와 있는 것처럼 그 왼쪽에 있는 점은 뭡니까? 신이라고 돼 있죠, 왼쪽에. 거기 크게 보이죠?
네.
왼쪽에 점 있으면 신, 오른쪽에 점 있으면 좀 쉰, 이렇게.
쉬, 쉬,
요 두 가지를 구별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 우리가 이를 얘기해요. 이. 이빨 있죠, 이빨. 윗니, 아랫니.
치아.
어, 치아. 여러분 이제 우리가 어, 머리로 생각을 해서 낚시를 했어. 이제는 뭐예요? 소화를 할 수 있어야 돼요. 이건 우리가 어, 소화하기 전에 다 씹는 과정이잖아요. 그 과정에 치아가 필요한 거예요. 조화, 분쇄, 소화. 이거는 조화를 얘기하고 분쇄, 그 다음에 소화. 우리가 말씀이 이제 들어왔으면 말씀이, 말씀과 삶이 조화를 이뤄야 돼요. 그냥 말씀 해가지고 그냥 말, 지식으로 막 꽉 차 있어. 그리고 막 목사님 설교 정죄하고 판단하고 비판만 해. 이거는 말씀 잘못 배운 거예요. 말씀이 들어가면 겸손해지면서 더 낮아지는 거예요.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렇게 나가면 진짜 말씀 잘 배운 건데, 뭐 짓거리만큼 좀 알아가지고 막 잘난 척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막 판단이나 하고 있어. 저 사람 뭐 잘못했고 저 뭐 잘못했고 이런 분들이 참 많은데 그 자, 말씀을 잘못 배워서 그래요. 이제는 정말로 그 말씀이 내 삶의 일부분이 되는 소화, 소화가 돼야 돼요. 윗니 아랫니로 자, 자기 자기 씻어야지, 자기 자기 부숴야지 소화가 잘 될 거 아니에요.
네.
여기 들 씹은 다음에 들어가면 소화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대탈을 하고 탈이 나는 거예요. 잘 씹어줘야 돼요. 그래서 윗니 아랫니가 만, 이게 맞아야 되는 거예요. 신, 쉰. 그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그 영양분이 우리 몸속에 들어갔잖아요. 그러면 이제 어 대장과 내장 이런 걸 통과하면서 어떻게 됐어요? 에너지로 바뀌는 거죠. 그렇죠? 그 에너지로 바뀌니까 그때 뭐예요? 사람이 활동이 되는 거예요. 그 음식이 들어가서 부서지면서 쓰임 받고 나서 거기에서 목표를 가지고 나가는 거죠. 이제 에너지를 받아갖고 어디로 가는 거예요? 맨 마지막에 타우로 가는 거예요. 탑으로 가는 거예요. 탑으로. 목표가 있고 방향이 있고 십자가가 있는 거예요. 십자가를 향해서 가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제 자음 스물두 개를 다 했는데 이제 어 보시면은 모음을 몇 개만 해드릴 거예요. 그래야지 글씨를 읽을 수가 있거든요. 자, 몇 분 남았나요? 네. 자, 그러면 여기 잘 보세요. 자, 히브리어 글씨가 이렇게 있으면은 글씨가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모음, 이제 모음을 잘 보세요. 모음은 뭐냐면 어, 밑에 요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이게 네모난 게 히브리어 글자를 보시고요. 이렇게 뭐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고 이런 거 잘 보세요. 여기 보면 공통점이 뭐예요? 다 짝대기가 있죠. 아무튼 이 밑에 밑에 어, 가로선이 있으면 좀 또 영상도 찍고 그러니까 좀 좋은 말로 할게요. <laughs> 원래는 신학교에서는 짝대기가 있으면 이게 쫙 나가는데 여기 좀 영상도 여기 계속 나올 것 같아서 가로선을 할게요. 가로선. 가로선이 이렇게 있죠. 가로선이 있으면 무조건 발음을 아로 하시면 돼요. 아로 발음.
아시겠죠? 너무 쉽죠? 여기 책에 뭐, 뭐, 이 모음 기호의 발음, 뭐, 뭐, 카메 차트, 하트, 뭐 이런 거 있는데 그거 절대 외우시면 안 돼요. 지금 제가 가르치는 방법대로 하셔야 됩니다. 가로선이 있으면 무조건 뭐라고요?
아.
아로 발음해라. 그러면 이거 잘 보세요. 만약에 아까 그, 요게 있어요. 여기에다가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 요거 발음 어떻게 할까요?
저게 뭐였지?
네, 아까 이거 글씨를 알아내야 돼요.
육,
글씨를 알아내니까 이게 라메드죠.
라메드.
라메드니까 첫 글자가 리을이죠.
라.
음, 라,
리을. 그 다음에 여기 짝대기 하나 있네요.
아.
짝대기가 있으면 무조건 뭐라고요?
아.
아.
아. 그러니까 뭐예요?
라.
라. 그러면 끝이에요. 쉬워요, 안 쉬워요?
쉬워요.
쉽죠? 어우, 어우, 쉽다 그러시니까 좋네요. <laughs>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 일, 일 번은 가로선이에요. 아. 두 번째는 뭐냐면, 점이 두 개나 세 개 나오면 무조건 에로 발음하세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나와, 점이 이렇게 히브리가 있으면은 점이 두 개, 이렇게 두 개, 또 세 개, 또 뭐 이렇게 있을 수도 있고 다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거 전부 다 뭐예요? 이렇게 점이 두 개나 세 개가 가로로든 세로로든 전부 다 발음 뭐라고요?
에.
에로 하세요. 한번 따라하세요. 점이 두 개나 세 개면
점이 두
점이 두 개나 세
세
개나 세 개면
개면
개면 에로 발음한다.
에로 발음한다.
에로 발음한다.
짝대기가 나오면 아로 발음한다.
짝대기가 나오면 아로 발음한다.
아로 발음한다.
그것만 알면 히브리어 다 끝난 거예요, 이제. 잘 보세요. 만약에 요거 한번 해볼게요. 요게 글씨가 뭐라 그랬죠?
기억?
문, 문, 문,
기역 그러면 안 돼.
베트.
<laughs> 예?
베트.
베트 아니에요?
문, 문, 문.
문이에요? 아,
아, 머리인가? 문.
다, 달렛.
달레트.
달렛이니까 발음이 뭐예요?
아,
드. 다.
디귿,
디귿이죠, 디귿.
예, 예.
그 다음에 요거 발음 어떻게 알았어요?
에,
에, 대,
그러니까 이거 뭐예요?
대.
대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 참 쉽죠? 이?
네,
네. 참 쉬워요. 세 번째, 잘 보세요. 점이 아래 하나. 하나면 이예요, 이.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여기에 점이 하나 이렇게 있어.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이런 것도 있어요. 뭐, 이 뒤에 요런 끝에 오면 발음 거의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무조건 잘 보세요. 끝에 밑에가 점이 하나, 가운데 하나씩 있죠. 요런 것만 보이면 발음 어떻게 하라고요?
이.
이로 발음해라 이거. 그러면 한번 요거 볼- 여기에 또 볼까요? 헤트에서 여기 여기 헤트에서 만약에 점이 하나 있다. 그럼 요거 발음 어떻게 할까요?
밑에 점이 하나죠?
예.
그럼 아잖아요.
아가 아니라 이로 가라 그랬죠. 이.
아, 점, 짝대기가 아니고 점.
점, 점이 하나 아래.
음.
그러면 이거 해트니까 히읗이죠.
네.
그러다가 이거 점이 하나 있죠. 그럼 히.
음.
끝났죠?
네.
예. 그 다음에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인데 이건 뭐냐면 요렇게 돼 있잖아요.
네.
근데 저, 선, 선이 사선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